어, 안녕하세요 여러분. 이천이십이 학년도 어, 충북여자중학교 일 학년 신입생 오티를 지금부터 시작하겠습니다. 어, 먼저 우리 일 학년의 목표는 함께 꿈꾸는 일 학년입니다. 어, 여기에 이제 세 가지 의미가 좀 있는데, 함께는 어, 모두가 함께하는 공동체 생활이기 때문에 학교 폭력이 없고 또 서로 배려하고 이해하고 양보하는 걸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어, 일 학년 학생들 모두 다 이런 것들에 동의해 줄 거라 생각하고 모두가 함께하는 일 년이 되었으면 좋겠다는 생각으로 만들었습니다. 그 다음은 꿈꾸는 일 학년인데요. 꿈꾸는은, 어, 여러분들이 진로에 대한 꿈, 미래에 대한 꿈을 꾸는 시간들이 되었으면 좋겠는데, 어, 그러기 위해서 여러분들 스스로를 알아가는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고, 그리고 그 꿈을 키워가서 진로를 확정하거나 또는 탐색하는 시간을 가졌으면 좋겠습니다. 그 다음 우리는 또 일 학년이기 때문에 또 특별한 시간을 가지게 되는데요. 어, 여러분들 나이로서 반짝거리는 열네 살입니다. 어, 다시는 돌아올 수 없는 귀한 시간이라고 생각하는데, 이 아름다운 시간을 일 학년 친구들과 함께 또 잘 즐겼으면 좋겠고, 또 우리는 자유학기제를 진행하기 때문에 다양한 체험과 토론, 실습 등의 실험, 어, 수업을 하게 됩니다. 그 시간들을 의미 있게 잘 보내는 함께 꿈꾸는 일 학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네, 다음으로, 어, 우리와 함께 일 학년을 함께 해주실 선생님을 소개하겠습니다. 먼저 지금 이 안내를 하고 있는 저는 일 학년 부장을 담당하고 있는 정조일입니다. 그리고 일 학년 일 반을 담당하고 계신 선생님은 이종찬 선생님, 이 반의 박세미 선생님, 삼 반의 신발금 선생님, 사 반의 노인영 선생님께서 일 학년을 담당해 주시고 담임해 주고 계십니다. 어, 특별히 선생님들의 열정과 에너지가 상당하기 때문에 여러분을 향한 애정을 가지고 즐겁고 특별한 일 년을 이끌어 주실 것이라고 기대되는 올해입니다. 자, 우리 이제 처음에 제일 중요한 게 인사라고 생각되는데요. 여러분들 잘 하고 있지만 또 쑥스러워서 못하는 친구들이 있어서 한 번 더 강조하겠습니다. 여러분들 학교에서 어른들을 만나면 당연히 공손하게 인사해야 되는데, 선생님들뿐만 아니라 어, 처음 보는 어른들이 학교에 다니시거나 오시는 경우가 있어요. 그럴 때 환하게 웃으면서 안녕하세요 또는 사랑합니다라고 분명하고 큰 목소리로 인사해 주기를 부탁드립니다.
다음으로는 여러분들 궁금해하기도 하고 잘 모르는 부분도 있는 것 같아서 꼭 지켜야 될 생활 규정에 대해서 안내하겠습니다. 어, 학생부에서도 전달이 됐고 담임 선생님들께서도 안내를 해주셨는데 선생님하고 하나하나 다시 한번 살펴보면서 정확한 생활 규정이 무엇인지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어요. <clears throat> 자, 파마나 염색, 브릿지, 헤어롤이 금지되어 있어요. 어, 이러한 것들은 생활 규정이라는 건 학생과 학부모와 선생님들이 모두 합의해서 만든 거기 때문에 선생님들이 억지로 강요하는 것이 아니라 여러분들의 선배들 그리고 어, 재학 중이었던 학생들이 동의해서 만들어진 것들입니다. 그래서 파마나 염색, 브릿지, 헤어롤을 하지 마시라는 거고, 어, 그 다음에 화장이 당연히 되지 않고요. 귀걸이와 같은 액세서리를 착용할 수가 없습니다. 그리고 교복 변형 금지인데 이 부분에 여러분들이 위반하는 경우가 상당히 많은 것 같아서 다시 한번 안내할게요. 여러분들에게 제공된 교복은 원형 그대로를 유지해야지 길이를 줄이거나 어, 또는 단을 줄이거나 또는 어, 여러 가지 형태로 변형하는 것이 원칙적으로 금지되어 있습니다. 잘못 알고 있는 것이 뭐 무릎이 몇 센치까지 돼요? 절대 되지 않습니다. 어, 교복은 그 자체로 변형하지 않고 그대로 입어야 된다는 점. 어, 절대로 변형해서는 안 되고 변형한 경우에는 새로 여러분들이 자비를 들여서 분명하게 구매를 하셔야 돼요. 이 부분 정확하게 알려드리니까 치마 또는 블라우스 같은 교복들을 절대로 변형하는 일이 없도록 해주시기 바랍니다. 그 다음 리본과 명찰은 <clears throat> 소지 착용이라고 되어 있는데 밖에서 명찰을 사용하게 되는 경우 어, 범죄의 소지로 사용될 수가 있어서 명찰은 밖에서는 폐용하지 않아도 되는데 교내에서는 선생님들이 여러분들을 알기 위해서 또 빠르게 어, 서로 소통하기 위해서는 명찰을 착용하시는 게 좋아요. 여러분들 지나가다 보면 선생님 제 이름 뭐게요? 하고 이제 물어보는 경우가 있는데 명찰을 차지 않고 어, 선생님 제 이름 뭐예요? 한다는 건 상당히 어려운 일이에요. 선생님들이 이름을, 여러분들 이름을 빨리 불러주길 원한다면 당연히 명찰은 착용하고 다니셔야 됩니다. 선생님이 음, 다음 주부터 한번 명찰 착용하고 있는지도 한번 확인하겠습니다. 그리고 등하교할 때 실내화와 실외화를 구분해서 착용하는 거 잘하고 있다라고 생각됩니다. 음. 그 다음에 어, 소지품 같은 경우는 일과 중에는 핸드폰 소지가 당연히 금지되어 있기 때문에 어, 반드시 등교하자마자 휴대폰을 제출하셔야 되고요. 술, 담배 같은 것들은 소지가 금지되어 있을 뿐만 아니라 어, 당연히 마시거나 흡연해도 안 되는 게 당연하죠. 어, 이러한 경우에는 어, 우리 생활, 생활선도위원회라고 해서 아, 생활교육위원회라고 해서 여러분들이 징계를 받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절대로 이런 일은 하지 않도록 해야 되고 흉기류 향, 항정신성 의약품 소지 및 사용 금지. 그래서 어, 좀 뾰족하거나 다른 사람을 위협할 수 있는 도구들 또는 이제 뭐 항정신성 의약품이라고 하면 마약류인데 보통 이런 경우는 우리 학교에서는 없기 때문에 어쨌든 이런 금지된 물품들은 사용하거나 소지해도 안 된다는 거 반드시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또한 금지사항이 있는 게 다른 반 무단 출입 금지 계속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도난사고가 발생했을 때 어, 괜한 오해를 살 수가 있고 도난사고를 방지하기 위한 것이기 때문에 다른 반뿐만 아니라 다른 학년도 절대로 이동해서는 안 된다는 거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 다음 동절기 복장되어 있는데 등하교와 일과 중에 교복 착용이 원칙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어쨌든 여러분들이 교복을 반드시 착용하셔야 되고 동절기 기간에 외투 허용되어 있는데 상의 사복만 입는 거 금지. 그러니까 블라우스 대신에 맨투맨을 입거나 그런 건 절대 안 된다는 거. 그래서 학교에서 제공해준 후드 집업 있잖아요. 그거를 어 지금 블라우스와 조끼를 입은 상태에서 입을 수는 있지만 그 이외에 뭐 맨투맨을 입어가지고 교복을 가린다거나 그런 것들은 절대로 허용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학교 체육복 바지를 착용 가능하지만 사복 체육복은 금지되고 셔츠를 반드시 착용해야 된다. 이런 내용이 있습니다. 이런 지도에도 불구하고 지속적으로 학교생활규칙을 어기게 되면 교육벌이나 학교생활교육위원회에 회부되어 징계를 받습니다. 어, 여러분들 실제로 이런 것들을 위반하게 돼서 징계를 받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러면 어, 여러분들이 교내봉사나 사회봉사 이런 것들을 행해야 되는 불명예스러운 일이 생겨요. 어, 중학교 삼 학년 생활하면서 이런 일이 절대로 없기를 바라면서 일 학년 여러분에게 당부와 기대의 말씀을 드립니다. 자, 그 다음 우리를 위해서 지켜야 될 또 특별한 약속들이 있어요. 생각해보면 코로나가 지금 상당히 심각한 거 알고 있죠. 그래서 매점 사용 금지를 했고 모여있지 말라고 했고 마스크 반드시 착용하라고 했는데도 불구하고 몇몇 친구들은 매점을 이용하다가 선생님들에게 적발되거나 또는 아직도 꿈책방, 우리 중앙에 있는 일 층 중앙, 아, 사 층 중앙에 있는 꿈책방에 모여있거나 어깨동무를 하거나 이런 일이 너무나 많습니다. 이거 상당히 비양심적인 행동입니다. 여러분들의 그런 친근감은 이해를 하겠어요. 모여있는 것들 이해는 하겠는데 그런 것들이 친하려고 했던 행동이 다른 친구에게 위협이 될 수 있어요. 건강상의 문제를 일으키게 돼요. 그거에 대한 전적인 책임들을 여러분들이 어, 깊게 깨달으셨으면 좋겠어요. 절대로 모여있거나 어깨동무하거나 하시는 일이 없도록 하고 복도에서도 좀 정숙하게 다닐 수 있도록 좀 어려운 시기이기 때문에 그렇게 해주길 부탁합니다. 그 다음 공공생활입니다. 여러분들 가끔 가다가 이제 이동 수업하는 경우가 있고 또 교실에서 어, 있다 보면 다른 친구들하고 이렇게 교류하는 상황이 생길 수 있는데 다른 사람 물건 절대로 사용하지 마십시오. 절대로 건드리지 마세요. 이동 수업을 했을 경우에 내가 그 책상을 썼다면 원상태로 복구하고 더러워진 것들이 있다면 정리하고 쓰레기는 주웠고 반드시 나오시기 바랍니다. 밑에 있죠? 다른 교실 이동 수업 후 정리정돈을 깨끗이 하고.
그 다음 하나 더 충격적인 사건이 있었는데 화장실 변기에다가 선생님이 들어가 보지는 못해서 모르겠어요. 근데 청소하시는 어, 어른들께서 얘기하신 거예요. 화장실에 너무 오물이나 이물질을 많이 넣는다는 거죠. 변기에다가. 그리고 선생님이 그 화장실 쓰레기통 앞에 보니까 학교 휴지를 막 쓰고 나서 막 버린 거예요. 너무 양심 없는 행동들. 그런 행동들 일 학년 중에서 절대 없기를 바랍니다. 이제부터 한번 더 지켜볼 건데 여러분들이 공공생활이라는 것을 잘 생각해서 어, 내, 내가 마음대로 쓰면 되지, 공용물품이니까 마음대로 쓰면 되지 이렇게 생각하지 마시고 내 물건처럼 아껴 쓰는 생활을 했으면 좋겠습니다. <clears throat> 그 외에 또 중요한 거. 선생님 그 사층 교무실에 있다 보면 욕설하는 친구들 있고 비속어를 사용하는 친구들이 있는데 어, 처음에는 여러분들 너무 예쁜 모습으로만 봤다가 그런 얘기를 하는 순간 그 이미지가 와장창 깨집니다. 잘못된 언어들, 욕설들, 비속어들 절대 사용하지 마시고 바른 언어를 사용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 다음에 개별적으로 단톡을 파거나 단팸을 파거나 이런 일을 하지 않았으면 좋겠는데 그 이유는 저번에도 몇 번 이야기했지만 이게 학교 폭력으로 발생해서 어, <clears throat> 학교 폭력으로 연결될 가능성이 상당히 커요. 여러분들이 단톡방에서 좋은 얘기들만 할 수도 있지만 그렇지 않고 어떤 다른 친구에 대한 이야기를 하거나 뒷담화를 하거나 하는 사례가 너무 많아서 개별적으로 단톡을 파거나 단팸을 파거나 하는 일들이 없도록 하는 건데 이런 일이 발생하면 선생님한테 반드시 얘기해 주시고 분명하게 경고하겠습니다. 절대로 이런 일은 하지 말, 아, 마시기 바랍니다. 그 다음 선생님들께 예의를 지켰으면 좋겠어요. 자, 여러분들이 <clears throat> 수업을 받는 수업권도 있지만 선생님들이 수업을 하시는 수업의 권한도 있어요. 그런데 어, 선생님들께서 친절하게 해주신다고 해서 막 떠들고 엉망으로 하거나 수업 준비가 전혀 안 돼 있는 친구들 또는 학급이 있는 경우가 있어요. 종치기 전에 미리 화장실을 다녀오고 선생님 들어오시면 반드시 인사를 하고 예의 있는 태도를 갖춰야 선생님들도 여러분들을 존중하는 태도로 대해 주실 수 있어요. 물론 그렇지 않는다고 해서 여러분들을 비인격적으로 대하실 분은 없지만 선생님들이 여러분들에게 갖춰야 되는 예의만큼 여러분들은 어른에게 또 여러분들을 가르쳐 주시는 선생님들에게 충분한 예의를 갖췄으면 좋겠습니다. 언어뿐만 아니라 또 태도까지도. 그래서 교무실 들어올 때도 반드시 노크를 하고 어, 공손한 태도로 선생님들께 말씀드리고 하는 걸 분명하게 보여주시기 바랍니다. 자, 그 다음에는 이제 좀 더 실제적인 이야기들을 할 건데요. <clears throat> 우리는 이제 생활기록부에 들어가는 학교 생활기록부에 들어가는 내용 중에 봉사활동 시간이라는 게 있어요. 이거는 학교 생활기록부 내신 점수, 소위 말하는 내신 산출 점수에도 들어가는 건데 올해는 봉사 시간을 다섯 시간만 하게 되면 만점입니다. <clears throat> 근데 학교에서 지금 계획하고 있는 봉사가 일 년 동안 열 시간이기 때문에 학교에 잘 등교하고 그 봉사 시간만 이수해도 충분히 여러분들이 개인 봉사를 하지 않으셔도 돼요.
그래서 특별히 여러분들이 봉사를 따로 할 필요는 없다라는 거 알아주시면 되고, 어, 학교에서 운영해서 신청한 도우미들이 있는데 도서 도우미, 환경 도우미, 핸드폰 관리 도우미, 방송부 도우미, 원격 수업 학습 도우미들이 뽑혔거나 뽑을 예정에 있습니다. 이런 친구들은 이 다섯 시간에 추가로 <clears throat> 죄송합니다. 각각 다섯 시간, 다섯 시간, 세 시간, 다섯 시간, 다섯 시간 이렇게 부여가 된다는 거 기억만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clears throat> 그 다음은 여러분들이 지금 일 학년은 자유학년제, 자유학기제로 운영되고 있는데 간단하게 설명을 하고 어떠한 프로그램이나 어떠한 형태로 진행되는지를 안내하도록 하겠습니다. 자유학년제는 여러분들이 제일 좋아하는 거, 시험이 없어요. 지필평가가 없다는 얘기예요. 소위 말하는 중간고사, 기말고사, 일 차 고사, 이 차 고사가 없는데 대신에 다양한 체험 중심의 수업과 학습으로 여러분들의 소질과 적성을 탐색하는 과정이에요. 그러면 성적표가 나갈까요? 안 나갈까요? 성적표는 나갑니다. 성적표는 서술된 형태로 나가는데 서술이 뭐냐면 글, 어, 글로, 긴 글로 써서 나간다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국어 수업을 했다면 국어 시간에 A라는 친구는 어, 뭐 시를 배우면서 뭐 운율에 대해서 잘 이해하고 있고 이런 형태로 쭉 나가는데 거기에는 여러분들의 학습 능력뿐만 아니라 학습 결과와 과정, 태도까지도 기록할 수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아, 나 공부하지 않아도 돼 라고 생각하시면 안 돼요. 평생 남는 생활기록부에 여러분들의 학습 태도가 상세하게, 학습 내용이 상세하게, 학습 과정과 결과가 분명하게 나와 있기 때문에 반드시 어, 수업 시간에도 열심히 참여하셔야 됩니다. 그 다음 운영 시간은 이게 아마 이제 이 학기 때는 이런 비슷한 형태로 운영이 되는데 이 학기 때 이건 자세히 얘기해 줄 건데 어쨌든 오후 시간을 중심으로 어, 자유학기제 프로그램들이 운영된다라고 이해하시면 돼요. 그래서 일 학기 때는 지금 스포츠, 예술체육 스포츠하고 월요일날 진행되고 있죠. 금요일에 동아리가 진행되는데 그게 자유학기제 프로그램 중에 하나라고 보시면 됩니다. <clears throat> 아, 그 다음에 순서가 좀 바뀌었는데 내신 산출을 좀 안내를 해드리도록 할게요. 이건 간단하게. 어, 내신은 교과 성적하고 인성 성적 이백사십 점, 육십 점이 들어가게 되는데 일, 이, 삼 학년을 통합해서 다 들어가는 거예요. 근데 일 학년 때는 교과 성적이 들어가지 않기 때문에 이, 삼 학년에 각각 사십 퍼센트, 육십 퍼센트가 들어가고 우리가 일 학년 때 신경 쓸 수 있는 것들은 인성 성적이라는 거예요. 인성 성적은 출석과 행동 특성과 행동 특성과 창의적 체험활동과 봉사활동이 있는데 봉사활동은 아까 이야기했던 다섯 시간을 채우면 여러분들이 충분히 만점을 받는 것이 되고 출석 같은 경우에는 미인정 결석이라고 해서 허락받지, 허락받지 않은 결석, 뭐 수업에 빠지는 결과 이런 것들이 합쳐져서 출석 성적에서 감점이 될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행동특성과 창의적 체험활동은 다음 표에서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여기 보이는 것처럼 출석은 총 이십사 점 중에서 미인정 결석. 예전에는 무단결석이라고 했는데 어, 허락되지 않은 결석을 하는 경우에 마이너스 일 점 또는 미인정 지각이나 조퇴 하는 경우가 삼 회가 되면은 마이너스 일 점이 된다는 거. 그래서 여러분들이 허락받지 않은 결석은 절대로 하지 않으셔야 된다는 거. 그 다음에 행동 점수가 있었는데 구 점에서 최대 십이 점입니다. 어, 구 점이 기본 점수가 되고 실장이나 부실장을 하게 되면 플러스 영 점 육 점, 그리고 표창장을 받게 되면은 플러스 일 점 이런 것들이 돼가지고 최대 십이 점까지 받을 수 있고 한 학년에 최대 일 점을 받을 수 있다는 거 기억해 주시면 되고요. 창의적 체험학습 창체 점수라는 것은 수상 점수인데 상을 받게 되면은 일 점씩 가점이 돼요. 일 점씩 점수가 올라가서 한 학년에 최대 일 점, 그래서 삼 년을 최대로 받으면 총 십이 점이 된다는 거 만점. 그리고 봉사활동은 다섯 시간만 채우면 돼요. 올해는. 어, 올해는 다섯 시간만 채우면 되고 어, 미달될 때는 감점이 되는 거니까 그냥 봉사활동은 시간을 빠지지 않으면 되겠구나라고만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인성 총점이 총 육십 점이고 아까 봤던 교과 성적 이백사십 점을 합쳐서 총 삼백 점의 내신으로 고등학교 진학을 결정하게 됩니다. 자, 아파서 결석한 경우를 한번 얘기를 해볼게요. 아파서 결석한 경우는 결석 상황을 미리 담임선생님한테 꼭 알려주시기 바랍니다. 연락을 반드시 드려야 되고, 병결석하는 경우에는 의사소견서나 처방전, 뭐 진단서 같은 것을 활용하면 편하기 때문에 반드시 그렇게 해주시고, 결석 신고서는 결석하고 바로 다음날 담임선생님께 요 표를 제출해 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학교 홈페이지에 요 양식이 있으니까 충북여자중학교에 들어가셔서 결석 신고서, 결석 신고서를 뽑아서 사용하시면 됩니다. 또 빠지게 되는 경우가 개인 체험학습을 신청할 경우가 있는데요. 체험학습은 체험학습하기 삼 일 전에 신청서와 승인서가 있어요. 이것도 마찬가지로 홈페이지에 있는데 요걸 작성해서 담임선생님께 제출하시면 되고, 그거를 학교에서 허락을 해줍니다. 승인을 해주면 체험학습을 가실 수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잘 다녀오신 다음에 체험학습 보고서를 제출하면 되는데, 체험학습은 칠 일 이내에 보고서를 제출하셔야 돼요. 체험학습을 하고 나서 칠 일, 일주일 이내에 반드시 제출하셔야 돼요. <clears throat> 그리고 신청서, 승인서, 보고서는 연필로 작성하시면 안 돼요. 지워지기 때문에 반드시 볼펜을 활용해서 정확하게 내용을 작성하거나 아니면 어, 컴퓨터로 타이핑해가지고 타자를 치셔가지고 내용을 작성하셔도 상관없습니다.
보고서에는 내 사진이 나와야지 내가 체험학습을 갔습니다를 인증할 수 있기 때문에 반드시 내가 나온 체험 사진을 첨부해서 제출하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아까 자유학년제 소개가 좀 엉켜서 다시 한번 안내할게요. 어, 자유학년제에 대해서는 아까 설명했고 운영 시간도 뭐 오후 시간을 활용해서 이 학기 때도 진행될 거라고 했는데 실제로 어떠한 영역들이 있는지 어떤 프로그램이 있는지 간단하게만 알아볼게요. 왜냐하면 올해는 또 달라지는 프로그램들이 있기 때문에 예전에는 어떻게 진행했었다 이 정도만 아시면 될 것 같아요. 먼저 주제 선택 수업이 있어요. 주제 선택 수업은 교과 수업 있죠. 교과 수업이라고 하면 뭐 국어, 영어, 수학 뭐 이런 것들, 사회 이런 것들 교과 수업에서 확장된 다양한 주제, 예를 들면 국어에서 확장됐다면 뭐 토론이 될 수도 있고 또 독서도 될 수 있고 이런 주제에 대해서 전문적인 수업을 하는 거라서 여러 프로, 여러 프로젝트 수업들이 많이 진행되는 게 주제 선택 수업이에요. 예술체육은 어, 이 글에 있는 것처럼 음악이나 예술과 관련된 교과들, 음악, 미술, 체육 과목에서 확장된 다양한 문화, 예술, 체육 활동을 하게 되는 거고, 동아리는 관심 있는 분야의 특기와 적성을 개발하기 위한 교과들, 그 다음에 진로 탐색은 진로와 관련된 것들, 진로를 설계하거나 자기를 알아갈 수 있는 어, 수업들이 이제 내가 어, 진행이 되는데 영역이 다 네 가지로 이렇게 진행이 되는 겁니다. 작년에 이 학기 때 진행됐던 수업 내용들의 어, 항목이거든요. 간단하게 보시면 주제 선택은 역사와 관련된 거는 다시 찾는 우리 역사, 어, 이건 사회인데 잘못 썼네요. 미안해요. 사회와 관련된 거 시사뉴스 평가, 체험형, 수, 체험형 수학교실은 수학과 관련된 거, 어, Magic English는 영어와 관련된 거, 이렇게 주제 선택 프로그램들이 있었고, 예술체육 프로그램은 컬링, 피구, 뭐 건강체력교실 같은 체육 프로그램과 예술 프로그램, 예술 프로그램이 있는데 크로키, 켈리, 우쿨렐레, 가죽공예 이런 것들이 진행이 됐어요. 그 다음 동아리에는 뭐 코눌 게임반이나 우리는 기자단, 어, 그리고 애니메이션 일러스트, 너도 나도 보컬 이런 것들이 있었는데 이런 다양한 동아리들은 <clears throat> 올해 또 교과목이 바뀌어서 진행이 될 수 있고요. 진로 탐색에서는 내 꿈을 찾아서와 나의 포트폴리오 이런 수업이 있었는데 어, 진로를 찾아가는 과정과 포트폴리오를 작성하는 과정 이러한 수업들이 있었다는 거 기억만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간단하게 수업 사례를 소개를 하면 <clears throat> 예전에 국어 수업에서는 주제 선택 수업에서는 어, 인형을 만들어서 기부하고 그 기부문을 작성하고 토론하는 어, 기부를 위한 행사 토론을 위한 수업들이 진행이 됐다는 거, 어, 이런 거 간단하게만 아시면 될 것 같고, <clears throat> 실제로 코로나 이전의 상황이었어요, 이거는. 그래서 실제로 기부를 위한 토의와 토론 과정, 회의 과정을 국어에서 가져왔고, 그 다음에 기부하는 활동들을 통해서 어, 유니세프에 기부를 했었던 일이 있었습니다. 예술 수업 같은 경우는 뭐 초크아트나 비즈공예나 북아트 이런 것들이 이전에 있었는데 이러한 수업들이 이번에도 진행될 수 있고 또 밖에서 진행될 수 있다는 거. 그리고 체육 수업에서는 뭐 건강운동교실이나 미니 컬링이나 치어리딩 이런 것들이 수업이 있었다는 거. 어, 동아리 수업에서는 충녀 서포터즈 이런 수업들도 있었는데요. 어, 지금도 이제 서포터즈로서 따로 활동하고 있지만 학교 홍보 동아리라서 뭐 인스타그램 페이지에 또는 우리 블로그가 만들어졌는데 교내 소식지를 발간하고 안내하는 걸 하는 동아리들도 있었습니다. 네, 그래서 이렇게 뭐 인스타에 이렇게 잘 활동들을 많이 해줬어요. 그래서 동아리 수업도 상당히 즐겁게 진행된다는 거 알고 계시면 되고요. 진로 탐색 수업은 아까 말한 것처럼 진로 적성을 알아보거나 여러분들의 흥미와 적성 특기, 그리고 진로에 필요한 그 기능들을 배우는 거, 이런 것들이 진로 탐색 수업에서 진행되는데, 어, 아까 잠깐 봤었지만 어, 내 꿈을 찾아서라고 해서 진로 적성 검사를 하거나 포트폴리오를 만드는 작업들을 어, 진로 수업에서 진행하게 됩니다. 그래서 아직은 자세히 몰라도 돼요. 이전에 했던 활동들을 간단하게만 설명하는 거니까 또 이 학기가 돼서 수업을 설계하고 여러분들이 선택하게 되는데 그때 다시 자세하게 다시 한번 안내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우리 일 학년 학생들을 위한 오티를 준비해 봤는데요. 어, 아직도 궁금한 점도 많겠고 모르는 점도 많겠지만 어, 더 필요한 질문들은 담임 선생님이나 선생님을 통해서 해결하시면 될 것 같고, 또 중간중간 필요한 내용들을 다시 한번 정리해서 여러분들에게 안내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충북여자중학교 일 학년이 된 여러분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우리 학교에서 즐거운 추억과 배움 가득하기를 응원하면서 오늘의 오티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